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며 마음속 죄들을 꺼냅니다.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러 오신 예수님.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며 마음속 죄들을 꺼냅니다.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러 오신 예수님.
내 몸과 내 마음이 하나님을 예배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우리 기도 준비 됐나요? 두 눈 꼭 감고 두 손 꼭 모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아부 친구들 가정에서 영상을 통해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 지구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파합니다. 이 아픈 사람들을 다 고쳐주시고 우리 친구들 이 나쁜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없어져서 함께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실 때 말씀 잘 듣고 우리 유아부 친구들 믿음이 자라고 지혜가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들, 선생님들 모두 다 건강하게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샬롬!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사순절에는 예수님 생각 더 많이 하고 말씀도 많이 보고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친구들, 매일매일 예수님 생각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우와, 예수님께서는 병든 사람도 사랑하시고 가난한 사람도 사랑하시고 친구들과 전도사님 그리고 엄마 아빠도 사랑하시죠. 우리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2절에서 13절 말씀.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누가복음 13장 12절에서 13절 말씀. 아멘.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오늘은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샬롬, 안녕하세요. 사람들은 서로 반갑게 인사하며 회당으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한 명, 두 명, 세 명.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회당으로 갔어요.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도 회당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럼 똑똑똑 하고 들어가 볼게요. 똑똑똑, 똑똑똑. 우와, 회당에 들어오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있었죠. 와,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신 분이야. 이렇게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아멘, 아멘이라고 대답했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했죠. 그런데 회당 뒤쪽에 몸을 웅크리고 있는 한 아주머니가 계세요. 우리 한번 다 함께 찾아볼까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어? 여기 계시네. 아주머니는 허리뼈가 구부러져서 제대로 피질 못하신대요. 이렇게 허리가 구부러진 채로 18년 동안 살았대요. 허리를 필 수 없는 아주머니는 몸이 항상 아팠어요. 하지만 몸이 아파도 회당에 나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죠.
허리는 펴지지 않고 몸은 많이 아파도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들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허리를 펴지 못한 아주머니를 보셨어요. 그리고 불쌍히 여기셨죠. 예수님은 아주머니에게 가까이 가서 말씀했어요. 너의 병이 다 나았다. 그러자 아주머니의 구부러진 허리가 쭉 펴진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야? 아주머니가 너무 신나서 찬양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 저의 허리를 낫게 해주신 것을 정말 감사드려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죠. 예수님께서는 허리가 구부러진 아주머니의 등을 고치고 나니 당회장이 나와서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쳐도 된다고 생각합니까? 안식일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쉬는 날이에요, 쉬는 날. 어떻게 아픈 사람을 고치나요? 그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죠. 예수님께 막 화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죠. 당신들은 안식일 날 나귀와 소에게 물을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저에게 18년 동안 몸이 아픈 사람을 고쳤다고 화를 낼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안식일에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 아픈 아주머니를 더 소중하게 생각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예수님이 안식일 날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고 화낸 사람들은 부끄러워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아픈 아주머니가 나은 이야기를 듣고 모두 기뻐했죠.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날 허리가 구부러진 아주머니를 고쳐주셨죠. 그래서 허리가 쑥쑥쑥쑥 펴졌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한 생명을 더 귀하게 여길 수 있나요? 우리 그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파하는 친구들을 위해 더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가 빨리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더 더 더 열심히 기도해요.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 손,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 설교를 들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아픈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사랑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파하는 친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서 우리가 교회 모여 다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